안녕하세요, 짜롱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교대 면접 꿀팁을 준비해왔어요. 제가 지금 기숙사에서 찍고 있어서 이부 정리도 안 됐고 여기 허물도 벗어도 나 있지만 무시하고 그냥 영상에만 집중해주세요. 저는 면접날 찢어진 청바지를 입고 갔었는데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찢어진 청바지를 <laughs> 입고 갔어요. 남들은 슬랙스 입고 정장 입고 이런 식으로 차려입고 가는데 그냥 <laughs> 찢어진 청바지를 입고 갔어요. 그래서 거의 도착해서 저희 엄마도 그때 알았거든요. 제 청바지를 보고 너 미쳤냐고 저한테 그랬었어요. 근데 이렇게 찢어진 청바지를 입고 갔던 제가 면접 점수 구십칠 점 칠 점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총 세 가지의 꿀팁을 준비해왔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영 번째, 수능을 잘 보자입니다. 전주교대의 경우에는 면접 비중이 삼 퍼센트로 굉장히 작은 편이라고 합니다. 일단 수능을 잘 봤다? 그러면은 면접 걱정할 필요 없이 가서 사람답게만 말하고 나오면은 붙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수능을 일단 잘 봐서 면접에 대한 부담감을 줄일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기출을 보고 준비하자. 여러분, 수능 준비할 때 뭐 보고 준비하세요? 기출문제 보면서 준비하죠? 네, 저는 면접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면접도 기출을 봐야지 지금까지 어떻게 문제가 나왔고 또 이 학교가 어떤 점을 중요시하고 또 이번 연도에는 어떤 문제가 나올 수 있을지 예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출문제를 꼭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전주교대 같은 경우에는 전주교대 입학처에 들어가셔서 신입생 정시를 누르시고 공지사항을 누르시고 대학별 고사 선행학습 영향평가 결과 공개에 들어가면은 기출문제를 볼 수가 있어요. 기출을 보면서 실전처럼 답도 해보고 예상 문제도 만들어 보면은 정말 면접 보는데 도움이 되겠죠? 두 번째, 스터디 활용하기입니다. 저도 스터디를 이용해서 면접 준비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혼자 준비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같은 학교를 지망하는 학생들끼리 모여서 스터디를 준비했습니다. 다 같이 준비하면 진짜 시너지 효과가 대단해요. 일단 가고 싶다라는 그 생각 때문에 더욱 더 열심히 하게 되고요. 약간 책임감이 더 생겨서 더 면접 준비를 철저하게 할 수 있습니다. 면접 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스만이나 오르비 같은 카페, 뭐더라?
교사를 사랑하는 모임? 어쨌든 이런 카페들을 이용해서 구하고요. 스터디에서는 보통 시사 발표를 하고 그 시사 발표에 대해서 질의응답을 하고 면접 질문을 해보고 그리고 이제 카메라 테스트까지 하는 식으로 면접 스터디를 진행합니다. 네, 스터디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입시 처리되면 더 자세하게 찍어드릴 테니까 그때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무튼 청주교대나 서울교대와 같이 면접으로 합불이 막 갈리는 학교가 아닌 이상 굳이 돈 쓰면서 준비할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다 같이 스터디를 하면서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좋은 인상 만들기입니다. 면접을 볼 때 면접관들이 여러분들의 대답을 얼마나 기억하실 것 같나요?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일어나서 문 닫고 나가면은 면접관들은 다 까먹습니다. 그래서 면접관들이 기억하는 것은 여러분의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들어가자마자 수험번호 뭐뭐뭐뭐뭐뭐 윤짜롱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해드리고요. 아, 난 정말 좋은 사람이다 이런 미소를 이렇게 짓고 있었어요. 저는 제가 찢어진 청바지를 입었으니까 시선을 밑으로 가지 않게 하려고 계속 표정도 막 다양하게 하면서 얼굴로 시선이 가게 했거든요. 그리고 교수님들 중에 약간 아이 컨택을 안 해주시는 쌀쌀맞은 교수님들도 계세요. 그럼 약간 교수님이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이런 느낌으로 계속 그분만 집중 공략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아무리 쌀쌀맞은 교수님들이라도 무시하시진 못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방긋방긋 웃고 허리도 꼿꼿이 세우고 정말 나는 바른 사람이다 라고 보여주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만 더 덧붙이자면요. 지금 내 수능 점수가 너무 낮다. 면접을 준비하세요. 면접을 준비하면은 붙을 수도 있습니다. 떨어질 것 같았는데 면접에서 뒤집어서 붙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전주교대 면접 비중이 엄청 낮다고 하더라도 요즘 점점 변별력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이거든요. 성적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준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내 성적이 이미 너무 높아서 나는 면접을 최하점을 받아도 붙을 수 있다. 그래도 면접을 준비하세요. 교대에는 융국, 사수, 과실, 음미, 체초, 영컴 열두 개의 과가 있습니다. 이 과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성적 순으로 이렇게 골라서 들어가는데요. 일단 성적이 높으면은 내가 원하는 과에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내가 충분히 붙을 수 있는 점수라고 하더라도 면접까지 잘 봐가지고 원하는 과에 들어가시길 정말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이렇게 세 가지의 꿀팁을 적어봤는데요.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위에 세 가지를 적극 이용해서 찢어진 청바지를 면접 때 입고 갔지만 면접 점수 구십칠 점 칠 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볼 테니까요. 구독하기랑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많이 많이 챙겨봐주세요. 혹시 원하시는 컨텐츠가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꼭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열공해요. 안녕.